네, 안녕하세요. 검사한 남자 큐씨입니다. 어, 오늘 가져온 옷은요, 네, 포터리의 컴포트 셔츠입니다. 색상은 삭스 색상 가져왔고요. 사이즈는 이 사이즈입니다. 당연히 이거는 제 돈 주고 구입을 했고요. 이제 포터리가요, 어, 셔츠를 잘한다고 하는 말이 아주 항간에 소문이 아주 자자합니다. 이게 얼마나 맛집인지 <laughs> 저도 되게 궁금했어요. 그동안 산다 산다 하면서 사지 못하고 항상 미루고만 있다가 이번에 리뷰도 할 겸 해서 구입을 해봤습니다. 셔츠 가격이요, 무려 십팔만 구천 원입니다. 딱 정가를 주고 구매를 했고요. 오늘 셔츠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바로 리뷰 들어갈게요. 오늘도 큐씨의 평가는 좋고 나쁨의 절대적인 평가가 될 수가 없습니다. 옷을 보고 또 판단하는 많은 요소 중에 하나일 뿐입니다. 가벼운 마음으로 시청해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한번 디테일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상단부터 보시죠. 카라는 아주 노멀한 카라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뭐 특별한 모양이 있는 건 아니고요. 뭐 폭이 넓거나 뭐 좁거나 여기 길이가 길거나 뭐 그러지는 않습니다. 뭐 그런 부분은 없고 아주 노멀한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자, 왼쪽 가슴에 보시면 이런 오각 주머니가 있습니다. 네, 이게 아웃포켓으로 이렇게 달려 있고요. 그리고 주머니 왼편에는 재원단으로 이렇게 라벨 모양을, 네, 라벨 모양으로 되어 있죠. 이런 장식이 또 달려 있는 것이 특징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앞단작의 단추는요, 총, 총 일곱 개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소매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매 끝부터 보시면요, 네, 이거를 cuffs라고 하죠. 네, 이 손목에 달려있는 이 부분, 이 부분을 cuffs라고 합니다. 자, cuffs 폭은 그렇게 넓지가 않고요. 약간 좁게, 좁게 디자인이 되었습니다. 어, 이것 때문에 어, 꽤 캐주얼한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네, 이쪽에 단추가 각각 양쪽에 이렇게 두 개씩 달려 있고요. 그리고 이 소매 부분에 이렇게 열리는 부분이 있죠. 이렇게 열리는 부분. 네, 이 부분 말씀드린 겁니다. 이 부분을요, 어, 봉제용어로 견보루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네, 견보루 끝은 이렇게 오각으로도 하기도 하고, 어, 뭐 이것처럼 이렇게 네, 사각으로도 하고 하기도 하는데, 다른 형태의 뭐 그런 거 없이 그냥 미니멀하게 사각 형태로 되어 있는 걸 볼 수가 있고요. 밑단을 볼까요? 셔츠 하단 밑단을 보시면요, 아주 살짝, 여기 아주 살짝 사이드로 가면서 아주 살짝 예, 라운드로, 라운드로 이렇게 올라가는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어, 이 부분도 되게 상당히 캐주얼하네요. 이게 너무 막 이렇게 올라가 버리면 되게 드레시한 느낌이 날 텐데, 네, 이 부분에서 거의 평평하게 가다가 네, 살짝 위로 이렇게 올라가면서 이 부분이 되게 캐주얼한 맛으로 좋은 것 같아요. 사이즈 끝단에 보시면요, 이렇게 재원단으로 덧대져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안단도 되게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네, 이런 것도 하나의 디자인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뒤쪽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등판 상단 부분, 네, 여기 절개되어 있고 여기 이 부분은 등판 상단이라고 하는데 이 부분을 네, 요크라고 많이 부릅니다. 네, 그리고 요크, 요크는 이게 보통 이렇게 한 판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 색깔이 같아서 잘 안 보이시겠는데, 네, 세로로 이렇게 절개가 되어 있는 것이 보입니다. 네, 그래서 요크를 어, 왼쪽과 오른쪽 이렇게 두 판으로 나눠진 것도 디자인상 특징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요크 중앙 하단으로, 네, 요크 중앙에서 하단에 보시면 이런 행거 로프가 또 달려 있고요. 자, 그리고 셔츠 안쪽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셔츠 안쪽에 보시면 네, 여기 단추가 달린 부분, 단추가 달린 부분에 이렇게 밑단 아래쪽을 보시면요, 이렇게 포터리 이제 디자인 라벨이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네, 피티알와이라고 되어 있고 지금 막 영어로 막 뭐라고 블라 블라 써 있는데, 예, 제가 다 읽지는 못하겠고요. 그리고 이렇게 사이드에는 또 사이즈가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제가 이 사이즈를 골랐는데, 네, 이 사이즈 이렇게 들어있죠. 이게요, 어, 사이즈 라벨로 이렇게 긴 라벨을 쓴 거잖아요. 이게 사이즈 라벨이 따로 달린 게 아니고 이 길게 해가지고 이거를 사이즈 라벨로 썼단 말이죠. 그러면은 이 라벨에 돈을 꽤 썼다는 건데 <laughs> 어, 라벨, 라벨에다가도 이렇게 정성을 <laughs> 쏟았다는 게 전 놀랍기만 합니다. 네, 그리고 뒷목 중심에는 이렇게 포터리 메인 라벨이 달려 있습니다. 어, 포터리 글자보다 공백이 더 많아요. 어, 상당히 미니멀한 라벨이라고 볼 수가 있죠. 음, 이 빈 공간이 뭔가 포터리의 브랜드 색깔을 상징하는 것 같아서 보기가 좋습니다. 자, 디테일은 여기까지만 보도록 하고 우리 두 번째 함께 원단 보겠습니다. 네, 두 번째 원단입니다. 이미 구매를 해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요, 이 셔츠의 원단이 꽤 예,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저는 가장 큰 구매 메리트가 아닐까라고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상세 페이지 상에 보면요, 고밀도의 기자 코튼이고 또 백수의 가는 실을 두 번 꼬아서 제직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백수 이합, 백수 이합이라는 얘기죠.
백수면요, 굉장히 가늘은 원사입니다. 초장면의 섬유로 가공한 원사로 상당히 고가의 원단이라고 저는 짐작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기자 코튼이라고 하면요, 세계 사 대 초장면 섬유 중에 하나인데요. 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미국의 피마면이 있고요, 중국의 신장면이 있고요, 카리브해의 해도면이 있고요, 그리고 이집트의 기자면, 이렇게 네 개가 있습니다. 이렇게 네 개 중에 하나죠. 그런데다가 어, 백수 이합이라는 정말 가늘은 원사를 사용했으니까 어, 원단 가격이 정말 비쌀 만도 하죠. 저는 이 부분에서 가격에 납득을 한, 예, 그 포인트이기도 합니다. 상세 페이지 상에 또 보면요, resilient라는 후가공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게 흔히 이제 수지 가공이라고 이렇게 많이 부르는데요. 그 옷감에 주름이 생기는 걸 어느 정도 방지를 하고요. 예, 원단도 약간 단단해집니다. 그리고 수축도 방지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다고 하네요. 뭐 이런 후가공 같은 거는요, <laughs> 저도 잘 모르기 때문에 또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원단은요, 이런 고밀도 코튼 원단, 일본에서 되게 잘 만듭니다. 아마 일본산 원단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근데 제가 이게 어디에 정보가 써져 있는 데가 없었어요. 뭐 홈페이지에도 일본산이란 말이 없고, 케어 라벨에도 네, 그런 부분이 써있나? 네, 케어 라벨에도 뭐 딱히 써있지는 않고요. 태그를 한번 볼까? 아, 태그에 이렇게 써있네요. 또 최대한 이렇게 가까이 대드릴게요. 여기, 여기 재팬이라고 써있습니다. 재팬, 여기 코튼 백이라고 써져 있죠. 어, 여기에만 이렇게 <laughs> 써져 있네요. 이런 거는 상세 페이지 상에 좀 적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것도 이거의 하나의 큰 스펙이죠. 아무튼 뭐 써넬이나 뭐 스타일렘 뭐 그런 데 같은데 어딘지는 <laughs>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아는 데만 말씀드려 본 거예요. 아무튼 원단가는 제가 예상하기로 일본은 미터당 단가를 매기는데요. 우리나라는 야드죠. 미터당 아마 이 원단의 가격은 한 이만 원 가까이 되지 않을까, 혹은 이만 원을 조금 넘거나, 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렇지만 제가 이 셔츠를 구매하기 전에 어, 저는 충분히 생각해 보셔야 되는 것이 있다고 봅니다. 이게 원단을 자세히 보면요, 이게 원단의 특성인데 이렇게 하얀색으로 튄 부분도 있고요. 그리고 파란색으로 이렇게 튄 자국이 있습니다. 여기 파란색 또 보이시죠? 이게요, 원단 전반에, 그러니까 옷 전반에 걸쳐서 하얀색 점이나 파란색 점, 그런 게 엄청 많이 찍혀 있습니다. 이런 부분을 잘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런 부분은 불량이 아니고요. 이거는 이제 방직기나 혹은 원사의 특성상 이제 생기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이게 데님 원단도요, 구형 방직기로 짠 데님들은 이렇게 하얗게 그 원사가 튀어서 점처럼 막 튀어나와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이제 구형 방직기의 이제 특징이라고 보여지는데 그것과 같은 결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느낌이 싫고 정말 매끈한 나는 그런 색깔을 원한다 라고 한다면 그런 분들은 구입을 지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게 자연스레 구김도 있고요. 무엇보다 이게 촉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렇게 마냥 부드러운 건 아닌데 어느 정도 이제 터치감이 되게 상쾌하고요. 좀 바스락거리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제 이 가벼워서요, 얇고 한여름에도 이게 더위 많이 타지 않으신다면 소매를 그냥 대충 툭 걷어 올려서 진짜 자연스럽고 멋스럽게 입으실 수 있는 정도의 그런 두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원단은 여기까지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부자재입니다. 셔츠는 뭐 부자재 거의 없죠. 뭐 부자재라고 할 것도 없습니다. 진짜 민망한데요. <laughs> 네, 빠르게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단추는요, 천연 다, 자개 단추를 쓰고 있습니다. 아, 이거 보이시죠? 자개 단추입니다. 이게 가운데서 안쪽으로, 가운데서 안쪽으로 살짝 이렇게 오목하게 파여 있는 진주색 그런 단추입니다. 이제 앞단추랑 그리고 이쪽에 달려있는 소매 단추는 십 밀리미터, 십 밀리미터로 하고 있고요. 여기 견보루, 견보루 중간을 여며주는 이 단추는 구 밀리미터입니다. 자, 뭐, 뭐 이 외에도 뭐 심지 이런 것도 있겠지만 제가 심지를 눈으로 볼 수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부자재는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끝! 자, 네 번째, 봉제입니다. 함께 우리 봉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이시겠지만, 보이시려나? 네, 여기도 한번 보시고요. 네, 한번 땀수 한번 체크해 보세요. 어, 땀수가 진짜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어마어마해요. 거의 선처럼 보일 정도예요. 제가 세어보니까요, 부위마다 약간의 차이는 있어요. 약간의. 네, 평균적으로 십육에서 십칠 에스피아이 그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 인치당 땀수가 열여섯에서 열일곱 땀이란 얘기죠. 이게 굉장히 촘촘하게 잘했죠. 그리고 앞단작도 여기 보시면요, 굉장히 반듯하게, 굉장히 반듯하게 봉제를 했습니다. 네, 뭐 당연히, 당연히요. 끊어서 박은 데도 없습니다. 그리고, 어, 간격도 되게 일정하게 박았고요. 아, 땀수도 진짜 아주 촘촘합니다. 뭐 이런 땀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의, 예, 그 정도의 땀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봉제사는 흰색이고요. 이게 매칭을 하지 않아도, 실색상은 매칭을 하지 않아도 딱 보면 일부러 배색으로 사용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봉제사 사종은요, 약간 광택이 있는 걸로 보이거든요. 그래서 코아사를 쓴 걸로 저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나나인치 한번 볼까요? 예, 나나인치는 이 셔츠, 이런, 이런 단축구멍을 말하는 거죠. 그 자켓, hard garment에 쓰이는, 약간 heavy garment에 쓰이는 그런 큐큐랑은 좀 다릅니다. 나나인치는 이렇게 일자로 뚫린 것을 나나인치라고 합니다. 네, 이 단축구멍을 보시면 이것도 아주 깔끔하게 되게 잘 뚫렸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약간의 이렇게 실밥이 있거든요. 이건 이제 불량이 아니라 이제 단축구멍을 기계가 다다다다다다 하고 박고요. 마지막에 이제 구멍을 이렇게 살짝 뚫는데요. 그 구멍을 뚫을 때 이 원사가 살짝 살짝 이 풀려 있는, 그냥 이제 셀프로 쪽가위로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전혀 불량은 아닙니다. 이 부분은 다시 말씀드리지만 불량은 아니고요. 그냥 혹시나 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음, 굉장히 깔끔해요.
자, 그리고 옆선도 한번 보겠습니다. 옆선. 자, 여기를 제가 옆선은 와끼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그냥 봉제용으로 그렇게 부른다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뭐 뜻을 이렇게 찾고 유래를 찾고 그러시면요, 머리가 더 아파질 수가 있어요. 현장에서 흔히 와끼라고 부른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요, 다른 부분이랑 조금 봉제가 다른 기법으로 되어 있습니다. 어, 다른 stitching이 되어 있는데 여기 뒤집어서 한번 볼게요. 네, 여기 보이시나요? 네, 체인으로 이렇게 두 줄이 박음이 되어 있죠. 체인으로 두 줄. 네, 이거는요, 일반 사절 미싱으로 하는 게 아니고요. 이거는 니혼발이라고 하는 그런 봉제 기계로 한 겁니다. 그런 봉제 기법인데, 이걸 영어로는요, double chain stitching machine이라고 그런 미싱이 있습니다. 이게요, 바늘 두 개에다가 실을 네 개? 아마 실을 네 개 거는 그런 이제 특종 미싱입니다. 이런 특종 미싱은요, 대부분의 공장에 있는 그런 미싱이 아닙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를 보고 어, 셔츠 전문 작업 공장에서 생산했다는 걸 좀 알 수 있는 부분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보면은 이제 땀수가요, 다른 곳과는 사뭇 다르죠. 자, 보시면 여기가 옆선인데요. 여기랑 네, 여기 밑단 굴린 거 보시면 얘가 더 촘촘하고 얘는 약간 어, 땀수가 약간 떨어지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게 미싱 세팅이 아마 일반적인 그런 stitching machine하고 좀 세팅이 달라서 그런 것 같아요. 왜 다른 부분하고 달리 이렇게 촘촘하게 하지 않았느냐라고 이제 생각하실 수도 있는 부분인데, 이 옆선을요 너무 촘촘하게 박아버리면요 이게 puckering이 되게 잘 생기는 부위거든요. 그리고 뭐 세탁시나 그리고 혹은 다림질을 했을 때 이제 수축 때문에 이 부분이 이렇게 딸려서 올라가 가지고 이렇게 여기에 심하게 주름이 생길 수도 있어요. 이 스티치가 너무 당겨져서 옷이 예쁘게 떨어지지도 않고, 그리고 불필요한 주름이 너무 많이 생기겠죠. 아마 그렇게 해서 이런 부분보다 세팅을 다르게 한 것이 아닐까라고 제 내피셜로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이게 아닐 수도 있어요. 자, 소매 봉제도 보겠습니다. 소매도 보시면요, 소매 이쪽 소매 이 side seam도 똑같이 동일하게 이렇게 네, 니혼발이 double chain stitch로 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뭐 이 전체적으로 보시면요, 뭐 끝 스티치나 뭐 간격이나 시접 놓인 것만 봐도 뭐 숙련된 작업자가 봉제하는 그런 검증된, 검증된 라인 작업을 거쳤다고 볼 수 있는 퀄리티입니다. 자, 견보로도 보시면요, 견보로도 되게 반듯해요. 네, 여기 네모도 되게 이쁘게 코도 잘 뺐고, 그리고 스티치도 굉장히 촘촘하게 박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뭐 cuffs 놓인 것도 굉장히 예쁩니다. 여기 끝 스티치, 이 부분을 이제 절개 끝에 이렇게 다 있는 스티치라고 해서 끝 스티치라고 하는데, 어, 이 부분도 잘 박아져 있고, 그리고 아래에 있는 이 스티치랑 되게 간격도 일정하고요. 음, 이렇게 길게 펼쳐놓고 봐도 예, 막 물결 치는 거 없이 되게 일정하게 어, 스티치가 잘 돼 있는 거 볼 수 있습니다. 흠잡을 게 없네요. 어, 근데 제가 이렇게 보다가 cuffs 쪽에 조금 안 예쁜 부분을 좀 발견을 했습니다. 이쪽 보이시나요? 여기 cuffs 끝에 라운드인데 어, 라운드가 조금 안 예쁘게 됐어요. 여기, 여기 모양이랑 그리고 스티치 모양이랑 살짝 빗나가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사실 별거는 아닙니다. 근데 이제 여기랑 반대쪽 보시면, 네, 여기는 뭐 잘 된 것 같네. 어, 여기가 좀 안 예쁘다. 보이시나요? 여기 이렇게 굴린 거랑 이 스티치랑, 이 스티치는 살짝 각이 졌죠. 네, 여기도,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도 요거는 예쁘게 이렇게 굴렸는데, 예, 스티치가 살짝 살짝 지그재그로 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습니다. 저는 이게 조금 아쉽네요. 이게요, 일정하지가 않고 네 군데가 다 조금씩 이렇게 다르다는 게 조금 아쉬운 부분입니다. 진짜 약간 아쉬워요. 근데 이거는 뭐 충분히 감안하고 넘어갈 수 있는 부분이라고 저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게 가격이 십구만 원인데 <laughs> 소비자 입장에서는 조금 아쉬울 만도 하겠죠. 물론요, 이거, 저도 이거를 해봤기 때문에 이거를 라운드를 예쁘게 진짜 굴려가지고 봉제하는 게 결코 쉬운 게 아닙니다. 이거 진짜 어려워요. 그렇지만 가격 대비를 생각해서라도 이거는 잘 나오는 방법을 찾거나 잘 나오게끔 만들도록 그렇게 핸들링을 했어야 되는 부분이 아닐까? 라고 이렇게 좀 생각을 해봅니다. 넌지시. 이제 더군다나 cuffs는요, 이렇게 입었을 때 되게 조금 잘 보이는 곳이잖아요. 그 부분까지 좀 마무리가 잘 됐었으면 좋았겠다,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봉제도 여기까지만 보겠습니다. 뭐 흠잡을 데가 거의 없습니다. 자, 여기까지 포터리 컴포트 셔츠 함께 살펴봤습니다. 그거 어떻게 보셨는지 <laughs> 저는 있잖아요, 전반적으로 퀄리티는 꽤 준수하고요. 어, 아니, 어, 상당히 좋은 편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요, 이게 솔직히 디테일이 너무 단순하고요. 어, 뭐, 뭐가 있는 그런 셔츠가 아니라서 사실 좀 더 옷이 복잡하고 또 디테일이 굉장히 많이 있어서 또 이런 만듦새로 만든다면 제가 굉장히 굉장히 고평가를 하겠지만, 뭐 암튼 이런 기본일지라도 이렇게 촘촘하게 하는 게 결코 쉬운 건 아닙니다. 그거에 대해서 아주 높게 평가를 하고요. 그리고 원단에 대한 만족감도 꽤 있으니 저는 그 부분에 굉장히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저기 이렇게 자연스러운 주름도 굉장히 예쁘고요. 칼라도 되게 시원해서 이제 봄부터 여름까지 활용하기도 굉장히 좋겠네요. 그래서 저는 이런 분들에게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나는 브랜드 티가 나지 않는 자연스러운 그리고 편안한 무드의 질 좋은 셔츠를 찾는다. 혹은 가격이 비싸도 나는 상관이 없다. 포터리의 대표 아이템을 내가 너무 사고 싶다, 가지고 싶다, 네, 그런 분들에게 저는 추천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게 분명 비싼 셔츠거든요. 어, 그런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비싼 이유가 있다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저는 워낙 많은 옷을 봐왔고 또 굉장히 많은 옷을 구입을 해봤습니다. 비싼 옷은 비싼 데가 이유가 있고요. 저렴한 옷은 또 저렴한 데 이유가 있습니다. 자, 소비의 결정은 개인의 몫입니다. 본인의 어, 소비 성향과 또 소득 수준에 맞춰서 현명한 소비 생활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큐씨였습니다. 유바.